네, 안녕하세요. 슈디입니다. 오늘은 아까 같이 영상을 찍은 하트님과, 하트님과 잼못타를 한번 깨볼까 합니다. 누가 먼저 깨는지 대결이겠고 일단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응.
하트님 준비되셨나요?
네.
그럼 시작할게요. 고고. 님 월 홉 잘해요?
아, 저 워도 그렇게는 잘하지 않아가지고.
네. 그러면 회오리는 잘해요?
아, 회오리, 회오리 한, 회오리 한 중수 정도 같긴 한데.
아, 몇 칸이에요?
아, 저, 저, 열한 칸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.
오, 전 열 칸인데.
아이고야, 떨어졌다.
나이스.
아, 이거 기다리려, 이거 기다리려 했는데, 그, 점프를 실수를 안 했네.
오. 님 근데 이거 타워, 타워 중에 이거 핵심 포인트가 있잖아요.
이거 한번,
사람마다 잘하는 거.
네.
막 회오리 잘한다든지 월 홉 잘한다든지 이런 게 있는데 님 뭐 잘해요?
아, 저, 워독, 워독보다는 회오리를 더 잘하는데.
그렇지. 아, 회오리. 이거 길이 어디였지?
안녕하세요.
어, 여기있네. 어? 맵이, 어? 님 겁나 빨리 오셨네.
아, 그, 지름길 거기가 있는데.
아, 지름길 저 모르는데. 아,
그 회오리 하는 데가 있거든요.
네. 회오리 하는데. 오, 여기도 지름길이 있나요? 이쪽에도?
아, 그냥 그 옆에, 옆으로만 하면 돼요. 앞으로 안 하고.
아, 그 빠르구나. 아, 이거 님 진짜 짝고수인데요. 잼못타 깬 적 한 번도 없어요.
아, 내가 예전에 분모타 버그도 깬 적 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분모타 그 진실로 한 번, 두 번 깬 적 있긴 한데.
안 돼. 오. 아, 여기 한 방이었어요?
아이고야! 어, 아니요, 아니요. 그, 님 체력이 딸피였어요.
아, 빨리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
어? 이거 아니었나? 이거 아니었나?
빡게임 해야겠다, 빡게임. 빡게임, 빡게임.
아, 아파. 아파라. 아이고야, 아파라. 어. 아, 아, 나 왜 이렇게 실수하지?
저 지금 미친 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
오,
겁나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.
어, 거, 어, 거기에, 그래.
어, 여기였죠? 오케이.
거기 둘 다 길을걸요? 가운데 빼고.
아, 그래요? 저 가운데로 갔는데, 처음에.
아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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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무섭다. 어. 이, 이 근데 이거 있잖아요.
아이고야. 어, 어.
다른 타워는 뭐예요? 다른 타워는?
다른 타워요?
네.
어,
기본적인 타워가 잼못타라서 한번 이거 했는데, 지금 뭔, 뭔 타워예요, 딴 타워는?
어, 일단 금모타보다 높은 도전장 타워가 있거든요. 이거 전, 전 한 번도 못 깼거든요.
그거 엄청 어려운 거 아니에요, 길고?
아, 맞아요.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일단
네.
내가, 나, 제가 일단 내일, 내일쯤에 그 쉐드, 쉐드, 쉐드님은 못 깨는 타워를 만들 거거든요.
네. 오, 기대되는데요?
아, 근데 제가 예전에 친구는 못 깨는 타워 하나 만들고 제작 멈췄었는데, 아, 유튜브 보고 다시 배워야겠네요.
안 돼! 네. 오, 그거, 혹시 유튜브 뭐 보세요, 그거? 만드는 거.
아, 저요? 저 그냥, 그 무슨, 동상 세우기 이런 거 그냥 다 보는데.
아, 그, 맵 만들기로 직접 하나하나 만드는 거예요?
어, 네. 그, 키우기, 무슨 그 키우기 그런 것도 있고, 근데 제가 알기론 제작 그, 어, 그 로블록스 스튜디오 그런 게 있거든요.
아, 아, 어디지?
그걸, 근데 그거는 핸드폰은 제가 알기로는 못 하는데.
아, 맞아요. 그거, 피씨만 돼요, 그거는. 아, 또 태초다, 태초.
아이고야, 저 이제 흰색이거든요.
벌써요?
제가 한번,
네.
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
네. 어, 나가셨네. 어, 보이스룸 나가셨다. 먼저 빨리 하고 있어야겠다. 치트키, 치트키. 치트키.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여기까지 와서 죽으면 안 돼. 제발. 제발. 안 돼!
아. さよなら 요쿠노 베이비. 여러분, 오늘 실패했어요. 아, 근데 다음에 꼭 성공할게요. 음, 바이요. 쉐바.